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건반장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이 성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여러분들께 그 제가 살아온 경험을 좀 녹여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어, 누구나 성공을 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아무나 성공하진 못합니다. 그것은 이제 밑에 있는 이런 것들이 누군가는 충족을 해서 성공을 할 수 있는 거고, 이거를 충족 못, 이 밑에 있는 상황들을 충족을 못하면은 성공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는 거죠. 이 중간 단계, 성공이라는 중간 단계에 거칠 수도 있는 거죠. 어, 성공하신 분들 보면은 우리가 겉보기와 다르게 많은 노력을 한다는 거죠. 많은 노력. 그 뭐, 이게 성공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 다를 것 같아요. 돈이, 돈으로 비교를 한다면은 월 이백 받는 사람이 삼백 받기 위해서 노력, 노력을 하면은, 노력, 이 밑에 상황을 지켜갖고 노력을 하면은 그 사람은 자기 자신이 성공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어떤 사람은 뭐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나서 대학교를 나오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요. 시간과 노력과 투자를 한 거예요. 노력에 대한 투자를 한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은 자기 자신 성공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성공에 대한 가치는 어, 사람마다 다르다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이, 일확천금을 꿈꾸면서 돈을 많이 버는 것만이 성공의 그 성공의 목적을 두고 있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성공에 대한 기준은 스스로 잡으셔야 될 걸로 저는 생각이 되고요. 그 성공은 바꿔 말하면 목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이 보기 좋게 성공이라고 해놨고, 이 밑에는 이제 작은 것서부터 큰 겁니다. 이 작은 것부터 큰 거는 사실 사람마다 그 다르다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누가 봤을 때, 이 큰 사람이 봤을 적에 이게 작은 것을 이제 사, 그 상, 그 당사자는 크게 볼 수도 있어요. 큰 사람이 작은 사람을 보면서 작은 사람의 성공을 들으면은 하찮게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성공의 기준은 자기 자신이 정립하는 것이, 정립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왜 이런 주제를 여러분들께 지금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게 저도 이제 마흔이 이제 넘었고 마흔 중반에 이제 접어들고, 중반에 접어들고 있는데, 제가 이제, 이제 조직 생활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다른 사람들과 만나면서 문득 생각 들은 것들이 있어요. 어, 요즘은 너무 이게 힘든 일을 안 하려고 한다. 그 다음에 오버타임이나 이 배우, 배우고자 하는 것에 대한 열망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요. 우리나라가 경제 강국이고 기술 강국인데 이렇게 flexible하게 간다면은 우리나라의 미래는 어떻게 갈까라는 생각을 갑자기 하게 된 거예요. 그거는 이제 요즘 저때 부모와 지금의 부모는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들이 야, 이런 일을 하면 안 돼. 그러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돼. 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계속 애들, 그 자녀들한테 주입을 하다 보니까 힘든 일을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막노동판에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부, 뭐야, 하찮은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 나름대로의 가치를 가지고서 일을 하는 거예요. 중소기업 다닌다고 그 사람이 하찮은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나름대로 그 사람의 가치를 가지고서 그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상호간의 존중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성공이라는 거는 일단 사람마다 다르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이 성공으로 빨리 가기 위해서는 이 사항들을 여러분들께서 어, 지키시면은 좀 더 빨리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적어놓은 게 첫 번째가 근성이었고요. 근성. 근성. 두 번째는 시간 투자. 세 번째는 노력. 네 번째는 학습. 네 번째는 학습. 다섯 번째는 인내, 극복, 또는 이거를 저는 뭐 이런 말로 쓰고 싶어요. 습관. 이게 성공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게 좋은 습관들을 되게 많이 가-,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게 습관이란 말로 다시 바꿔 쓰고 싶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제가 말하는 거와 여러분들이 지금 그 성공하지 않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제가 말씀드리는 것과 한번 비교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성공은 제가 다시 말하면 목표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성. 여러분들 어떤 과제를 끝내고자 하는, 끝내고자 하는 이 마음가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나요? 아니면 어려운 일이, 어려운 일이 주어졌을 적에 여러분들은 해내려고 합니까?
바로 그것이 성공하는 사람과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과의 차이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끈질긴, 끈질기든 아니면 뭔가 해내려고 하는 이런 근성이 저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시간 투자. 여러분들 자기 성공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투자하는 시간이, 여러분들 자신을 위해 투자하는 시간이 얼마나 된다고 보세요? 삼십 분도 안 되는 사람 많으실 거예요. 취미생활로 하는 것이 아닌 여러분들이 성공을 하기 위해서, 목표로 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시간 투자를 말씀하시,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떠세요? 하루에 얼, 얼마나 시간 투자를 하시나요? 학교 갔다 오면 티비 보기 바쁘고 게임하기 바쁘고 핸드폰 하기 바쁘고, 그렇죠? 핸드폰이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만 게임이나 영상을 보기 위한 수단으로 쓰게 되면은 그 사람은 집에 오면은 공부하는 시간보다는 핸드폰을 하는 시간이 많아지게 되는 겁니다. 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 대학교를 다닐 적에 학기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데 핸드폰에 투자하는 시간이 더 크다. 그 사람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제가 봤을 적에. 그 다음에 노력. 노력이라는 건 뭐, 그 정의하는 게 여러분들이, 아니, 저, 노력을 정의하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뭐 우리 그 선배님들이 얘기하는 게 피나는 노력. 피나는 노력이 없으면 안 된다. 결론은 얘랑 얘랑도 같이 연결이 되겠죠. 뭐 어떤 공부를 한다고 보세요. 열심히 하고자 하는 노력이 없으면은, 노력과 시간이 없으면은 말짱 도루묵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노력. 이 노력, 노력이라는 말은 되게 포괄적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은, 제가 여기서 생각하는 거는 이 시간을 내서 목표를 향해 하기 위한 행위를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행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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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동. 그 다음에 학습. 학습은 뭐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제 유튜브 영상 중에 가장 질문 많이 하는 게 취업 관련된 거나 자격증 관련된 내용들을 가장 질문을 많이 하세요. 학습. 전공도 있고 교양 과목도 있어요. 그 다음에 자격증도 있어요. 결론은 또 얘, 학습도 얘랑도 연결이 되고 얘랑도 연결이 되죠. 사실 뭐 얘랑도 연결이 되겠죠. 따지고 보면. 학습. 여러분들 그 퇴근하고 돌아오, 퇴근하고 집으로 온다던가, 그 다음에 학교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면 여러분들은 그 학습하는데 얼마만큼 투자를 하시나요? 학습이라는 거는 이, 제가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고요. 자격증 공부하는 사람들이나 대학교 공부하는 사람들한테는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은 또 성공을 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되는 학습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회 트렌드를 잇고 기술 변화를 주도해 가며 계속 뭐 자기 능력을 디벨롭을 하는 거죠. 저는 그거를 얘기하고 싶어요. 물이 고이면 썩습니다. 공부도 하지 않고 적체가 되면은 그 기술은 도태되는 겁니다. 그래서 학습에 대해서도 부단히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 많은 과정을 함으로써 인내하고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 극복해 나가야 됩니다. 사실 공부하는 그 목표를 향해 가는 거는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누구나 다 성공할 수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누구나 생각은 할 수 있어요. 성공을 하기 위해 나는 성공하고 싶어라고 생각은 할 수 있지만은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고 성공할 때까지 꾸준히 한다는 거는 어려운 겁니다. 실제로. 진짜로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성공하는 사람들이 극소수에 불과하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인내하고, 그 다음에 이런 네 가지 과정을 습관화하고, 그 다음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극복하고 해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목표는 다 세워놨어. 예를 들어서요. 목표는 다 세워놨는데 성공하는 사람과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의 큰 차이점은 뭐냐면요. 목표는 다 누구나 다 세울 수 있어. 그냥 글로 쓰고 앉아서 하면은 쉽게 할 수 있어. 근데 그게 지속적이지가 못하다는 거죠. 습관화가 안 돼 있다는 거죠. 여러분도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게 자격증 공부하면서 이제 제가 이제 제 노하우를 전, 전파했지만은 자격증 못 따는 사람들의 습, 그 습관이 뭐냐면요. 이 습관화가 안 돼 있다라는 거예요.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런 노력들을 습관화가 안 돼 있다는 거예요. 그냥 자기 편한 위주로만 움직이는 거죠. 자기가 하고 싶을 때만 하고.
우리 한국 같은 이런 경제 기반을 가지고 있는 이, 이 사회 기반에서는요, 이런 노력들이 없으면은 사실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누구나 계획을 세울 수 있지만은 이게 하고자 하는 근성 또는 마음가짐, 그 다음에 시간 투자를 할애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이 학습에 대한 사항을 등한시한다면은 성공하지 못합니다. 이런 것들이 몸에 배 있어야 되고 습관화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간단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은 이 간단한 것조차도 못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을 좀 보시고 여러분들 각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격증 공부한다고 쳐요. 자격증 공부하는데 계획 오늘은 뭐 저기 하루 세 시간씩 공부하겠어. 그런데 갑자기 회사 생활하는데 회식 자리가 생기고 나서 집에 들어왔는데 칼퇴근 들어오면, 칼퇴근하고 들어오면은 일곱 시야. 근데 술 먹고 밥 먹고 뭐 이렇게 들어오니까 열 시야. 그러니까 평상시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공부를 해. 밥 먹고. 아니면 열한 시까지 공부해. 근데 술 먹고 들어왔, 술 먹고 들어오니까 정신도 알딸딸해. 근데 열 시가 넘었어. 씻고 그 사람은 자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하죠. 에휴, 나 무슨 공부야, 이 신산탄하죠. 그래서 이제 공부 또 안 해버려. 그러면 또 끊기는 거야. 이 습관화가 무섭습니다. 그래서 학생들 같은 경우는 습관화 들이기가 이렇게 이게 습관화하기가 쉽지만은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사실 변곡, 변곡점이 되게 많아요. 어쩔 때는 일곱 시, 어쩔 때는 여섯 시, 어쩔 때는 여덟 시, 어쩔 때는 여덟 시, 어쩔 때는 여섯 시, 토요일도 나갈 수 있어, 일요일도 나갈 수 있어. 이 변곡점들이 계속 변해요. 그러다 보니까 공부 시간을 어디다 잡을지 몰라. 그러니까 난 안 해. 학원도 가고 싶어도 시간이 안 맞아. 학생들 게임할 거 천지야. 놀 거 많아. 영화도 보고 싶어. 놀러도 가고 싶어. 놀이공원도 가고 싶어. 하고 싶은 거 맞춰.
근데 여러분도 한번 대학생활 할 적에 보세요. 대학생활 하시는 분들 중에 공부 잘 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 사람은요, 집에 가서 공부해요. 이게 습관화가 돼 있는 거예요. 안 하면 불안하거든. 허전하고. 그래서 데이트하고 나서도 늦게까지 들어가서 또 새벽까지 공부하고 그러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는 사람들 성공, 그 학생 입장에서는 좋은 대기업 들어가면 성공한 거예요. 그 사람은. 성공도 단계가 있는 거예요. 단계. 작은 거에서 큰, 큰 것들로 올라갈 수 있는 단계가 있는 겁니다. 또 자격증 따는 사람과 못 따는 사람 예를 들어 볼게요. 자격증 따는 사람, 따고자 하는 마음가짐 있고 시간 투자해. 그 다음에 열심히 노력해. 집중해서. 그 다음에 계속 자격증도 여러 가지 따려고 노력해. 그 다음에 어떻게 따면은 쉬울지 고민을 해. 그 다음에 계속 습관화돼 있어. 그리고 하, 이런 상황, 그 놀거나 막 이렇게 연애할 거나 막 영화 보고 싶을 때, 아니면 집에서 잠 더 자고 싶을 때, 이런 것도 참고 극복하고 인내해. 이게 습관화가 돼 있어. 이 사람들 자격증 많이 따는 거예요. 성공하고. 이게 어렵게 느껴지나요? 여러분들? 대학교 졸업했어. 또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대학교 졸업했어. 예? 대학교 졸업했는데 취직이 안 돼. 너도 나도 공무원 준비해. 안정적이니까. 시간 확보돼 있으니까. 칼퇴근할 수 있어. 안정적이야. 철밥통이야. 사기업 안 쳐다봐. 그래, 좋다. 좋아요. 공부를 해요. 취직을 위해서, 취직이 어떤, 그 사람한테 취직 안 된 사람한테 취직하는 게 성공이야. 예를 들어서. 취직하기 위한 노력 얼마나 했냐. 취직하기 위해서 이력서 얼마나 열심히 썼냐. 그 다음, 그 마음에 이력서에 얼마나 녹아있나, 녹아있냐. 그 다음에 이력서에 나, 그 나타낼 수 있는 나의 그 학습 능력은 뭐가 있나. 이력서 하루에 몇 번씩 쓰냐. 아니면 떨어지더라도 계속 인내하면서 가냐. 찾는 사람이 나중에 이런 거 다 충족하고 참고 이겨낸 사람이 나중에는 취직하고 성공하는 거예요. 취직이 안 된 사람한테는 취직된 사람이 성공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또 취직해서 직장생활하는데 사원이야. 나는 팀장하고 싶어. 그 사람한테는 팀장이 목표가 되고 성공에, 성공을 하기 위해 노력하는 그, 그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어요. 성공이라는 거는 물과 같은 거예요. 물과. 형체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 개인 개인에 따라서 그 다음에 시기적으로 연배가 올라갈수록 목표는 계속 성공하는 열쇠는 계속 달라져요. 그리고 어느 정도 안정화, 안정화가 되면은 이제 다른 눈이 떠지게 되는 시점이 있어요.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하는데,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다섯 가지 사항들을 지켜보시고, 아, 지키고 한번 지키려고 노력해 보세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모든 것들을 습관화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항들이 있어도 이 습관을 꺾어버리면 안 돼요. 계속 일 개월, 이 개월씩 지켜놨, 지켜왔는데 그거를 꺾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몇 번 몸에서 적응이 되면은 에이, 그냥 뭐 내가 뭐 있어 그냥 안 해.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일에는 하찮은 일이 없는 거예요. 막노동판에서 일하는 사람, 그 다음에 현장에서 하도업을 하는 사람, 그 다음에 정비를 하는 사람, 택배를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하찮은 일이 아닌 겁니다. 의사, 변호사, 검사, 뭐 노무사, 공인회계사, 이런 것들이 전문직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제 그런 개념들이 계속 바뀌고 있는 거예요. 옛날에 처음에, 처음에 이렇게 가치가 있었던 거는 시간이 계속 지나면 지나면, 지나면은 그쪽으로 몰리게 됩니다. 그러면 그 가치는 떨어지는 거예요. 제가 이거 좀 지우고 잠깐 이제 나와가지고 제가 다른 것도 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잠깐만 드릴게요. 수요가 있어요. 공급이 있어요. 수요는 예를 들어서 막 백이 필요해. 근데 공급은 십밖에 안 돼. 그러면 구십 차이가 나죠. 그러면 백이 필요한데 공급이 요거밖에 안 되니까 뭐 의사, 변호사, 검사 이런 것들이 막 인기가 엄청 많은데 지금은 바란스가 어떻게 됐어요? 바란스가 어떻게 됐어요? 수요는 십밖에 안 돼. 근데 공급은 막 좀 뻥 더 보태서 막 구십이 필요해. 플러스 팔십이 잉여예요, 잉여. 취직 안 되면 어떻게 됐어요? 급여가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런 개념을 잘 생각해 보시고 이게, 이게 취업도 고르시는 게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여러분들도 다 성공할 수 있어요. 성공의 지름길은 돈 많이 버는 게 장땡이 아닌 겁니다. 알았죠?